할렐루야. 이 멘트는 저 어느 다른 목사님이 쓰는 멘트인데 할렐루야 이런 게 이게 항상 같이 있다 보면 이렇게 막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시죠?
아멘.
네. 무슨 복? 오복?
팔복.
<laughs> 팔복? <laughs> 야, 영적이세요. 예. 뭐 오복이 뭐죠? 입술, 뭐 치아만 건강한 그것만 그것밖에 모르겠어. 치아가 건강한 거. <laughs> 그죠? 팔복 정말 좋죠. 예. 팔복의 가장 기본이 뭐예요? 팔복 가운데 가장 기본이 뭐예요?
심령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말씀하고 뭐하고 연결되는 거죠? 십계명 중에서 제일 계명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게 십계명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했던 제일 계명 뭐죠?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있지 말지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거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똑같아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뭐냐면 그 내 영이 가난해 없어요. 다시 말해서 자원이 하나도 없어요. 힘도 하나도 없어요. 능력도 하나도 없어요. 지혜도 없어요. 완전히 빈털터리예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죠? 갓난 아기가 태어나면 살 수 있나요? 전혀 없어요. 오직 엄마가 젖을 먹이고 돌봐줘야지만 살 수 있는 거죠. 그런 상태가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를 장악해서 백 퍼센트 도움을 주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어요. 그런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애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어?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뭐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얻어나가는 사람이에요.
아멘.
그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오직 하나님이 모든 공급이 되는 거죠. 그런 사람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복 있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면요, 시편 일 편이에요. 시편 일 편. 야, 있는데 먼저 한번 네, 대독을 해볼까요? 네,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잘 보세요. 시편에 나오는 일 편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 이게 진짜 복 있는 사람이에요. 네, 대독하시겠습니다.
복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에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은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아멘. 그죠? <clears throat> 자, 오늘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네. 아, 그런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그게 제일 복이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 사람이 뭐 하는 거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과 뭐라고요? 함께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떠나는 것을 막아라 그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인데요. 여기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뭐라고요? 따르지 않아요. 이 악인이 뭔지 아세요? 악인이? 악인이 뭐냐면 ungodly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경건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닮지 않는 사람이 악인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꾀란 말은 그들의 어떤 그 뭐죠? 음, 설득? 아니, 술수가 아니고 그들의 어떤 충고, 권고 그런 데를 따르지 않는 거예요. 카운셀링을 안 받는 데 말입니다. 카운셀링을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악인들에게 카운셀링을 안 받는다 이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카운셀링을 안 받고 누구에게 받는다고요? 하나님께 카운셀링을 받는 사람이에요.
아멘.
다시 말해서 믿음이 좋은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그 권면을 받고 순종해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머리가 머리가 뭐라고? 머리가 그런 그런 걸 안 받아들이고 생각을 악인들의 생각을 안 받아들이고 행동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죄, 제가 뭐라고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라고요? 불순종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는 그런 길을 걷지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뭡니까? 에? 악인들이고 죄인들이고 이런 사람들의 그렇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교만,
그렇죠. 교만하는 거죠. 그래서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는 거예요. 오만하다는 말. 오만하다는 말은 하나님 말씀을 굉장히
무시,
무시하고 비꼬고 조롱하는 사람이에요. 말씀대로 나오면 밥이 나와, 떡이 나와, 돈이 나와, 뭐가 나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하나님 무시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몰랐어요.
몰라서 그럴 수도 있죠. 몰라서도 그럴 수 있는데 알려주더라도 이건 알려줘요. 자기들이 이게 지금 복을 받고 싶거든요. 그래서 내가 도대체 복 받는 게 무슨 길인가 막 찾고 찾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찾고 찾는데 뭐라고요? 악인들의 그 카운셀링을 받는다니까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의 아들이 그 굉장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에?
욕,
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어른들의 지혜로운 생각을 뭐라고요? 버리고 동료들의 생각, 악한 생각들을 받아들이잖아요. 그 선택하잖아요. 그래서 선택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결정적인 자기 속에 교만 때문에 그래요.
욕심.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런 교만 때문에 그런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절대 교만하면 안 돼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차이가 얼마나 나요? 하늘과 땅이에요. 그 사실을 인정하고 믿는다면 내 주장을 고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복이 없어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겸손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의인의 길을 걷는 사람, 순종의 삶을 사는 사람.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은 뭐라고요? 악인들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 예수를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들의 사람들과 같이 교제하면서, 다시 뭐 교회 생활을 하면서 목사님의 근면, 또 영적인 리더인 구역장님의 근면, 그리고 중고등부 청년대학부 회장님의 그 근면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뭐라고요? 복 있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런 사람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요? 뭘 가장 원한다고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뭐라고요? 주야로 묵상하는 자예요. 여호와의 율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그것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자원하는 거예요. 자원하고 적극적으로 찾는 거예요. 찾아서 가져서 뭐라고요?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이라는 말은 되새김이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소가 되새김 동물 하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풀을 뜯어가지고 위에 채운 다음에 저기 가가지고 저 그늘진 데 시원한 데 딱 누워서 꺼내가지고 다시 이렇게 싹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이렇게 계속 되새기잖아요. 우리가 하고 있는 뭐죠? 큐티. 맞죠? 큐티를 이렇게 아침에 하면서 읽으면서 이 무슨 말인가 잘 깨달으지 않잖아요. 그거, 그것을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네 번 읽고 다섯 번 읽고 여섯 번 읽고 여덟 번 읽고, 예? 그걸 읽으면서 무슨 말인가를 성령의 조명을 받는 거예요. 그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내 생각이 떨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적셔지잖아요. 그러면서 그것이 나를 지배하여서 다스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힘을 얻잖아요. 순종하게 되면 성령이 계속 기뻐하셔서 충만해지고 이제 더 잘 깨달아지고, 전에는 이 말씀을 한 시간 묵상했다면 그 다음 묵상할 때는 삼십 분, 십 분, 일 분 읽자말자 바로 팍 깨달아지잖아요. 이 읽자말자 그 주님의 그 정신, 그 마음, 그 감정들이 싹 빨려 들어오면서 탁 되잖아요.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 사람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이런 복 있는 사람이 되면 그 인생의 결과가 뭐라고요? 그가 바로 뭐라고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그런데 그 사절을 보면 악인은 뭐라고요? 바람에 나는 겨다 이 말입니다. 비교되죠? 바람에 나는 겨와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비교가 되잖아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어요. 제가 이번에 이 보니까 이게 지금 오 주가 넘었죠. 꽃이 피어 있잖아요. 저 바깥에 지금 있는 것도 오 주가 넘었죠. 저 옛날에는 잘 죽였거든요. 왜 이렇게 잘 자라는지 아세요? 제가 매일 물을 줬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되면 물을 조금이라도 계속 매일 줬습니다. 그리고 햇볕을 보이게 했고요. 매일매일. 그러니 잘 자라는 거예요. 똑같은 식물이지만 똑같은 나무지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사막에 심겨진 나무는 다르다 이 말입니다. 사막에 심은 나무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얼마 안 가서 바로 죽어버려요. 시들어서. 우리가 말씀의, 묵, 말씀의 물가에 그 물로 거듭나란 말이 뭐라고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제가 말, 말씀드렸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했을 때 뭐라고 그 물이 말씀이라고. 그래서 이게 지금 말씀에 비유하고 있는데 물이요.
그래서 그 말씀에 심겨진 우리 영혼이 철을 따라 뭐라고 열매 맺는 거예요. 열매가 뭐 성, 성령의 성품의 열매를 맺고, 맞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다시 말해서 예수 생애를 재현하는데 그 예수 생애의 재현의 그 심령, 마음이, 정신이, 열정이 예수님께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했을 때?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 기도할 때도 방언 기도할 때 라카라스칸마카야라스칼랄랄 하는데 머릿속에는 뭘 생각한다는 말이죠? 이 시편 일 편을 생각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이걸 하면은 잡생각 안 들어요. 그럼 그거 다 하면서 하면서 하나님께서 많이 가르쳐줘요. 그래서 제가 늘 그 회개 기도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죠. 두 강령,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걸 가지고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 사랑할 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지금 이게 굉장히 좀 많이 묵상이 돼 있어요. 전할, 전할 그 시간이 없어서 말 못하고 있는데 마음을 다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고 힘을 다한다는 무슨 말인지 하나님께서 계속 조명해줘요. 기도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런, 그런 식으로 마음을 다한다는 말을 구체적으로 살 수 있잖아요. 구체적으로 해결되잖아요. 그럼 내 심령이 변화되는 거예요. 내 가치관이, 내 세계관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비해서 했을 때 십계명도 같이 하잖아요. 먼저 일 계명 한 다음에 일에서 십 계명, 그러니까 두 강령 중에서 일 강령 한 다음에 그 다음 뭐라고 십 계명 가운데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을 묵상하면서 랄랄 하면서 그게 내 죄를 발견하는 거예요. 있으면 예수 피로 회개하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또 내 이웃을 내 몸을 사랑하라 했을 때 뭐라고요? 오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부터 시작해서 십 계명까지 묵상. 그러니까 그거 하고 나면은 제가 자동적으로 전화를 듭니다. 전화를 걸어서 누구한테 전화할까요? 어머니 감사해요. 저를 위해서 늘 기도해서 감사해요. 이 행동이 나온다니까요. 또 저희 어머니 장모님께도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난 전화를 사주고 싶은데 자꾸 사주지 마라 그래가지고 못 사주고 있는데 제가 전화를 해드리고 싶어요, 장모님께. 그래서 전화를 해서 장모님 고맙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고맙고 딸을 저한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저 인격이 그런 인격이 아니에요. 만약 제가 티비 보고 뭐 신문 보고 세상에 막 취해 있다면 그런 행동들이 안 나와요. 이걸 기도하면서 그 자꾸 십계명의 그 강, 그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이 돼. 십계명의 사람이 되고 두 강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생애를 재현하는 거 내가 좀 계속 반복을 좀 해야 되는데 좀 실증이 날까 싶어서 좀 안 하는데 그게 제일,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설교 시간마다 예수의 마음, 예수의 열정, 예수의 정신, 그 예수의 말, 예수의 능력을 계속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걸, 그것까지 저는 계속 묵상하면서 기도해요. 온유, 겸손, 온전함, 그 다음에 경건, 진짜 믿음, 진짜 사랑. 이걸 가지고 내가 그게, 그거, 그거가 안만, 그게 없는 걸 계속 회개하면서 그렇게 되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기도하는. 그게 바로 내가 지금 물가에 심겨져 있는 거예요. 말씀 물가에. 그렇게 기도하는 자체가. 그래, 또 말씀을 읽는 자체도. 지금 요한계시록 읽고 있고, 사도행전 읽고 있고, 그 다음에 열왕기 상을 읽고 있나요? 예. 아, 사무엘 하를 읽고 있나 보다. 그 읽고 있는데, 요즘에 제가 이제 그 킹 제임스 버전 읽다 보니까 진도가 안 나가요, 잘. 예, 전에 스무 장씩 읽었는데 그걸 읽다 보니까 하루에 몇 장밖에 못 읽어요. 그렇지만은 너무 좋아서, 너무 좀 해서 그래서 제가 읽고 있는데, 그런 시간들이 전부 다 내 영혼이 말씀의 물가에 심겨진 시간이에요. 그 힘으로 하나님 신앙생활 할 수 있고 목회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없다면 안 되겠죠. 그 힘으로 지금 말씀 전하는 거예요. 늘. 그리고 그 다음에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면이, 야, 잎사귀도 다 다른 사람들 그늘을 만들어주고요. 다른 사람들 쉬게 해 주는 거예요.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쉬게 해주고 또 하는 일이 다 뭐라고요? 형통해요. 형통해요. 막힘이 없어요. 제가 진짜 많은 일 하죠. 개척교회 목사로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해요. 그잖아요. 설교 다 해야 되죠. 우리 제 목사님 눈 감으면서 자랑하지 말라고. 전도하죠. 심방하죠. 그죠? 그 다음에 교회 청소 다, 교회 청소하죠. 그 다음에 주보 만들죠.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다 만들죠. 근데 이런 일이 형통하다니까요. 착착착착. 아, 그리고 또 제가 뭐 하는 거예요? 예? 신대원에 지금 다니면서 리포트 계속 써내죠. 그것도 그냥 제가 이렇게 말씀께 깊이 안 들어가 있으면 그거 못해요. 집중도 안 돼요. 근데 그런 거 착착 하면서 집중하면서 착착 잘 하잖아요. 자 하면서 적어내잖아요. 그걸 잘하니까 교수님이 세상에 제 입으로 또 제가 저를 한번 또 우쭐해 보겠습니다. 교수님이 세상에 이슬람학 교수님이 그 시험을 쳤는데 자기가 시험을 딱 문제를 냈어요. 그러면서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강의 시간에. 아, 내가 출제한 의도에 따라 딱 맞게 적은 사람이 딱 한 명 있다고. 한 스물한 다섯 명 되는데 딱 한 명 있다고.
조병래 목사라고. <laughs> 아, 얼마나 민망하면서도 좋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그 시간에 리포트가 딱 내는 데 있는데 제가 제출할 수 있는 그 허용된 그 기간에 제일 먼저 냈어요. 그것도 이만큼 써가지고 책을 읽고 이만큼 책을 읽고 그걸 써냈어요. 그랬더만은 교수님이 어, 오늘 하루가 아니고 오늘부터 자기 일주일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그 강의 계획서는 오늘 하루 내로, 내로 되어 있는데 일주일 연장시키더라고요. 근데 그 또 교수님이 그러는 거야. 아니 조병래 목사는 제일 일찍 냈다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이 안 냈는데 일주일 제가 연장시켜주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주님 하셨습니다.
아니 그렇게 아니 연장한다 그래서 제가 또 아, 교수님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laughs> 제가 보면 어, 하고 나서 좀 만약에 내가 그런 마음이 있다면, 물론 제가 마음이 그런 마음이 있겠죠. 경쟁심 있고 내 혼자 성적 잘 받고 싶으면 어 교수님 약속대로 그 내가 강의 계획서대로 오늘까지 마무리했다고 해야죠. 안 받아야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밉상이죠. <laughs> 그렇게 하면 밉상이죠.
어? 그리고 완전히 그러면 얼마나 사람들이 다 싫어할까요? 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그런 힘들이 어떻게 생기는 거죠? 그런 힘들이 말씀 보고 기도하는 삶 때문에, 그래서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강가에 말씀의 물가에 심겨졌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니.
할렐루야. 예, 그 수업뿐만 아니라 모든 수업을 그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 힘이 저 힘이 아니에요. 저 원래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말씀의 위력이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삶도 더 효과적으로 잘 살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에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삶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면서 뭐라고요? 바람에 나는 뭐라고요? 개와 같은 거예요. 참 얼마나 허무해요. 허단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오늘 마음이, 아침은 마음이 이랬다. 저녁에 마음은 이랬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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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환경에 따라서 변화되고 사람에 따라 변화되고 얼마나 사람이 요동이 심해요. 그런 사람 보기 좋아요? 안 좋죠. 충성스럽지도 않고 신뢰가 되지도 않죠. 늘 견고한 사람이 좋잖아요. 그런데 악인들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말씀에 뿌리를 두지 않는 사람들은 개와 같은 삶을 산다 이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악인들은 반드시 책임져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뭐라고요? 말씀대로 살라고 했어요. 도처에 성경 전체의 말씀대로 살라고 했어요. 사랑의, 사람의 본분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거라 말했죠. 그렇게 말했어요. 전도서의 마지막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나중에 심판하는데 내가 한 말이 너희를 심판할 거야. 그렇게 말했어요. 말씀대로 사는 거. 믿는, 믿는 삶이 뭐냐? 그냥 예수 믿습니다 하고 입 싹 닫고 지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세상에 하나님 그렇게 만들었겠어? 지혜로운 하나님이. 그 지 맘대로 살면 그것이 뭐예요? 마귀적인 삶이고 불행한 삶이고 안 되는데 하나님 그렇게 내버려 둘 수 없잖아요. 예수 믿는 삶은 예수를 받아들여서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그 예수 때문에 주어지는 예수 피와 예수 살과 예수 이름을 가지고 악한 사탄 마귀신들을 물리치고 그 성령으로 충만한 다음에 성령의 보호와 인도함 가운데 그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사는 자가 들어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못 살았기 때문에 악인들은 그렇게 안 살고 지 맘대로 살았기 때문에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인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말하고 도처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지금 인정하니까 하나님 같이 해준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악인들의 길은 뭐라고요? 망한다. 지금도 저주다. 병 생기고 불행통하고 막 사람들과 불화가 되고 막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죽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하고, 응? 그리고 결국 죽어서 지옥 가고. 여러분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정신의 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복의 근원이 되어서 똑같이 내가 사는 그 모습을 다른 사람들을 재생산해내는 그런 생산적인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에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놀라운 시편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악인의 꾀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도 서지 아니하고 오만하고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마귀 소속이 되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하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편에 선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선순위를 두고 말씀 먹고 기도하며 섭취하는 복된 자 되게 하시고, 내 가족이 그런 자, 내 지인이 그런 자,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자가 되도록 본을 보이며 영향을 주는 생산적인 사람, 생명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